초기 고추 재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물 공급입니다. 저희도 오늘 4월 21일인데요. 비닐을 멀칭하기 전에 분사호스를 넣습니다. 6.5cm짜리 분사호스를 넣고요. 분사호스를 넣는 이유는 고추의 초기에 물 공급을 원활히 하고, 물뿐만 아니라 이 분사호스를 통해 영양제를 함께 넣어줌으로써 고추가 초기 성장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요즘 대부분 고추가 과 크기가 16에서 20cm 대과종을 재배를 하고, 또한 과피가 두꺼움으로써 고추에 많은 물과 영양분을 공급을 원하고 있습니다. 초세가 강력하게 빨리 키우기 위해서는 초기 고추를 정식하고 한 달 사이에 물 공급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고추의 전체 수확량을 결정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고추를 재배할 때 분사호스를 이용하고 그곳에 비료물, 영양제를 같이 함께 공급함으로써 고추를 폭발적으로 크게 키웁니다. 고추를 텃밭에 조금 재배하시는 분들은 물만 주고 고추를 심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고추를 이제 대량적으로 많이 좀 심는 분들은 이런 제품도 뿌리 발근제인데요. 한번 좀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이번 주말에 고추를 심을 때 이것을 넣고 세근 나는데 새뿌리 생성 촉진입니다. 한마디로 고추를 이제 뿌리를 심고 나서 빨리 나게 만드는 거죠. 성장을 촉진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품을 고추를 많이 재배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놓고 계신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고추, 오이, 호박, 딸기, 토마토, 수박, 참외, 얘를 텃밭에 뭐 이렇게 내가 100평, 200평 하시는 분들도 고추에 사용하시고 심을 때 가지나 오이나 호박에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남겨두었다가 나중에 마늘이라든지 양파에나 고구마에도 감자, 상추 뭐 다 사용하셔도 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왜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보면 이제 세근화 효과는 뭐 뿌리 썩음 방지와 뿌리 생육 촉진, 토양 유기물 공급, 연작 장애 해소, 염류 집적 해소, 척박한 땅 영양 공급, 미생물 증식입니다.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고추를 물에 줄 때 이것을 이제 한 병가 20단말 물과 혼용해서 구멍을 뚫고 고추를 심고 흙을 덮어 줄 때 사용할 계획입니다. 물과 혼용을 해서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이런 제품을 넣고 사용하는 거와 넣지 않는 것의 고추의 성장이 확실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넣어주고 고추를 재배를 할 계획이고요. 고추를 이제 지주대를 박고 바로 끈을 묶어주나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는데, 될 수 있으면 끈 같은 경우에는 빨리 묶어줌으로써 고추가 아무래도 뿌리가 바람에 의해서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묶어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고추 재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고추 이렇게 그 세척제 필수입니다. 고추 나중에 고춧가루나 건고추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세척을 하지 않는 농가는 될 수 있으면 사지 마십시오. 무조건 고추는 농약을 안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제초제는 저희는 전혀 살포하지 않습니다. 고추하고 고랑에 제초 매트를 부직포를 설치하기 때문에 제초제는 1도 살포를 하지 않지만 고추는 기본적으로 이제 밖에서 노지에서 재배를 하고 하우스에서 사신 분들도 있지만 병충해를 많이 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무조건 세척을 해줍니다. 저희 집에 이제 고추 농사를 옛날부터 지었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작년에 제가 이제 건조기를 이렇게 큰 거 하나, 두 대를 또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과거에 이제 사용하던 고추 기계입니다. 좀 오래돼 보이잖아요. 옛날부터 사용하던 거. 그리고 이후에 또 전기가 또 좋다 해서 전기 건조기도 또 사보았는데, 요즘 고추들이 대과입니다. 대과기 때문에 전기가 좋기는 좋은데 확실하게 좀 건조를 오랫동안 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많은 양을 건조를 할 수가 없어요. 저희 집이 햇빛에도 이렇게 말려주고 합니다. 하지만 이 기계 4대를 돌리는 이유는 요즘 고추들이 대과고 피가 두껍고 하기 때문에 고추 기계 사실 때도 보조 사업을 꼭 이용하시고, 저희는 이제 보통 우리 농가에서 100만원, 지역마다 다르지만 우리 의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100만원 이하는 매년 농기구를 할 때 보조 사업이 있습니다. 꼭 동사무소나 군에 문의를 하시고, 이렇게 500만원 이상 되는 것은 한 대만 보조 사업이 되고 나머지는 보조 사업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그 보조 사업 같은 것도 확인하시고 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작년에 저희도 고추가 너무 재배가 잘 되어서 기계를 2대나 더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고추 농가 기본적으로 농가들이 본인이 농사를 지어서 재배하시는 분들은 좀 잘 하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기계 같은 것도 미리미리 구입하시면 좋고, 제가 지금 오늘 우리가 4월 20일이거든요. 저희 집에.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게 20일이니까 뭐 20일 오늘 저녁 아니면 내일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여러분이 이제 필요하신 분들 보시고, 그리고 26일과 27일에 날씨가 비가 오지 않는다면, 아직 비가 오지 않는데 26일, 27일 날 고추를 심을 계획입니다. 그래서 고추 같은 경우에는 심을 때 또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오늘 하고 내일 비닐 멀칭을 합니다. 지금 현재 돌진하고 탄보험을 위에 뿌리고 그 부직포를 설치하고 위에 부직포 분사호스를 설치하고 비닐 멀칭을 할 계획이고요. 21일 날 하고 기다렸다가 26일 날 고추를 27일과 심을 계획이니까, 고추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하나의 흐트림이 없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고추는 한번 그 잘못 재배하면 손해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잘 재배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고추 부직포 비닐 멀칭할 때 또 영상으로 한번 여러분과의 만남이 있을 것 같습니다. 고추밭에 심기 전에 또 꼭 필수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또는 심고 나서 바로 해주시면 좋을 건데요. 바로 해태망입니다. 지금 저희도 이제 대부분 농사 짓는 위치가 산이잖아요. 저희도 바로 고추밭 위에 산이 있고, 고추밭 직선거리가 한 200m 됩니다. 200m 되는데 전체적으로 다 해태망을 둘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해태망을 할 때는 보시는 것처럼 이 파이프로 해야 돼요. 좀 두꺼운 거 파이프로 하셔야 되고, 기본적으로 키가 이게 150 이상 하면 좋아요. 지금 땅에 들어가서 그렇지 지금 150 이상 되거든요. 최소 150cm 짜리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노루나 산짐승들이 뛰어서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노루들도 이거 해놓으면 잘 안 옵니다. 확실히 알아요, 얘들이. 그렇기 때문에 좀 파이프로 좀 두꺼운 거 하고 해태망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한번 하면 기본적으로 3년 이상 무조건 다 이용을 합니다. 여기다 보면 저희는 모든 뭐 마늘, 고추, 참깨 모든 밭에 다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해 두었고, 가쪽에는 마무리 작업을 끈을 묶는 것보다는 이런 형태로 쪼아서 주면 간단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요 망이 있기 때문에 멧돼지나 산짐승 때 이렇게 머리를 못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리고 노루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서 작년에도 한 마리 죽은 경우도 있는데 얘들이 잘 알아요. 알고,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경사가 졌는 곳에도 설치를 하시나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이 있는데 설치를 합니다. 왜냐하면 밑에서 더 잘 올라옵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것보다. 그리고 이 간격을, 파이프를 간격을 약간 촘촘히 박았잖아요. 저희도 보면 파이프 박는 간격을 지금 보시면 제가 한 2m 65, 2m 70, 3m 보다는 짧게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넓게 하면 줄이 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파이프 150 이상짜리, 180, 주로 180을 많이 박는데요. 180짜리를 파이프로 박고 저희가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땅에 박으면 많이 내려가요. 그래서 좀 튼튼하게 보시면 엄청납니다. 이제 해태망을 다 설치했는데, 해태망을 왜 설치를 안 하면 노루나 멧돼지 와서 다 삐대도 고추 심어 놓고 또는 참깨 심어 놓고 다른 작물 심어 놓잖아요. 마늘 심어 놓고 다 삐대 갖고 쓸 수가 없어요. 너무 속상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넓어도 해태망을 다 설치를 합니다. 설치를 하는 것이 확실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설치를 하고, 또 집에 가서 고추를 심을 때 그 뿌리 발근제, 뿌리를 잘 살 수, 요즘 대부분이 이제 그 고추 모종 육묘장에서 키우시는 분들을 전문적으로 잘 키우시기 때문에 뿌리 발근이 좋지만 그래도 약품을 넣어서 같이 심어주면 빨리 확실히 좋은 뿌리 발근제도 또.